자, 끝났죠? 십칠 분 게임 새드. 롤팬더 최기라. 아, 브론즈에서 다이아 찍기 어렵다. 아, 브론즈 탈출은 멘탈 문제. 멘탈이 중요하다. 막판인데 응원 많이 해주고, 어, 형 이번 판 빡, 빡침 분노를 좀 표출해볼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분노를 싸지른다. 자, 실버 구간에서 지금 전전긍긍하고 있는 롤판다의 어우, 롤판다의 어우, 롤판다의 정글 여행. 똑같은 사람 만나기 쉽지 않아 여기는. 어, 그래? 고래? 고라파드? 아니면 마스터이 해보는 건 어떤가요? 저 티어는 마스터이 잘 통하던데. 어, 그니까 마스터이도 잘 통하는 거 아는데 마스터이도 한번 해봐야겠다. 근데 그 전에 일단 이 새끼들 다 뒤졌어. 내가 이거 근데 연승을 좀 많이 해가지고 그래도 애들이 게임을 좀 할 줄 아는 애들이 걸리는 것 같아. 근데 나 전판에는 솔직히 초반에 너무 내가 실수를 많이 했어. 이번 판은 실수 없이 간다. 그냥 이블린 그냥 탈주 시켜드릴게요. 탈주, 탈주, 탈주 시킬게요. 자, 탈주 시키겠습니다. 이블린. 이걸로 끝날 줄 알았죠. 이걸로 안 끝납니다. 씹새끼야. 전판에 지고 온 이 서름 이블린한테 풀겠습니다. 자, 옆으로 넘어갑니다. 일로 오세요. 자, 뚜깝 해주시고요. 너가 이깁니다. 자, 그리고 또 들어갈 거예요. 이블린 플래시가 빠졌기 때문에 계속 괴롭힙니다. 어디서 이블린 같은 거를 해가지고 나한테 어, 개발이 어, 이렇게 못 먹게 만들고 또 이거부터 먹게? 어, 안 돼. 너 아직 이렙이네. 죽어. 일로와. 잘가 친구. 하나도 안 미안해. 하나도 안 미안해. 야이야호. 뒤졌어. 어, 절대 안 미안해. 너 내가 전판에 어, 개빡쳤기 때문에 이 빡침을 너에게 표출할 것이요. 자, 여기서 어떤 플레이를 하는지 내가 보여줄게. 여기서 여러분들 같으면은 이거 먹고 이제 아싸 게이득 하고 블루를 먹겠지. 난 아니야. 난 집가. 왜 집가? 열로 뛸 거야. 자, 악마 같은 짓 계속합니다. 렌즈 돌려주고요. 핑가 사주고 넘어갑니다. 자, 여기서 떡두꺼비 먹을 때 넘어가서 죽여버릴 겁니다. 오, 맛있어. 오, 뭐야 이거 사인갱. 완전 갱갱갱이네. 오, 이거 너무 맛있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이거는 무리하지 맙시다. 자, 블리나, 너 이제 두꺼비 먹으려고? 맛있게? 헝, 나 그럼 여기서 너 기다려. 나 그럼 여기서 너 기다려. 나 여기서 너 기다려. 음. 안녕, 기다렸어. 잘가. 어디서 두꺼비 처먹으려고. 두꺼비 내 건데? 이거 네 거 아니야. 자, 여기서 요거 먹고, 자, 바로 칼날부리 띱니다. 그냥 아무것도 못하게 하고 게임 끝내버리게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거 먹고요. 대놓고 갑니다. 음. 자, 여기서 평타 치고 큐 갈겨주고 요런 식으로 딱 간 다음에 나서스는 어차피 백업을 못 오기 때문에 어, 여기서 칼날부리 어, 먹고 있네요. 자, 그럼 돌거북까지 먹겠죠. 자, 그럼 돌거북 먹는 동선에서 대기 탑니다. 자, 그럼 여기서 대기 타면은 이제 이블린이 올 겁니다. 자, 그럼 이블린이 왔을 때 또 죽여버리는 느낌으로 해주면 됩니다. 아, 여기 또 있어. 음, 도망가 그냥. 어. 트타 오니까 뒤로 백업 해주고요. 트타가 안 오네요. 자, 그러면은 다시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가서 돌거북도 먹어줍니다. 이블린 못 먹게 만들게요. 계속해서 내 정글 안 먹어요. 자, 여기서 집 찍어. 어, 괜히 나서 잡으려고 하다가 죽어. 요거 블루 띱니다. 팬더님 진짜 열받은데 전판 때문에. 어, 전판에 좀 멘탈이 나갔어. 이번 판은 좀 멘탈을 회복시키고 자야 될 것 같잖아. 어, 가서 멘탈 회복시켜 볼게요. 자, 이제 여기서 넘어간 다음에, 오, 이거 먹었어? 그럼 용 먹어주고. 와, 근데 이블린이 포기를 안 하네. 원래 이쯤 되면은 포기해야 되는데. 자, 넘어가서 이제 이블린이 위에 캠프 먹고 칼날부리 다시 먹으러 가겠지. 저 칼날부리 보러 갔다가 전령 먹는 느낌으로 가보자. 자, 레드 못 먹게 할 거예요. 오, 이블린 왜 아래로 가죠? 우리 블린이 아래로 왜 가지? 음, 내가 무서워서? 설마 내 레드 먹으러? 미친 거죠. 자, 그러, 그럴 리가 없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는 accident인데요.
자, 이거 먹고 자연스럽게 가서 칼날부리부터 다 먹어. 오, 이블린 갱 날카로운데?
우리의 영웅과 영검의
잘 가고요, 개대가리 새끼. 전령 먹고 top 민 다음에 엘라파피용 왕으로 만듭니다. 자, 이거는 먹고 미드에 같이 가가지고 미드에 박을 겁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일로와. 어. 스타야 어디 갔어요? 어디로 갔어요? 여기 있어요? 아니면 여기 있어요? 어디로 갔나요? 안 죽었네요. 자, 여기 숨어 있을게요. 이번에 올 것 같은데요. 안 보이지 이블린! 하하, 연막작전 연막작전 야이야호. 오케이, 바로 요거잖아. 언제까지 멘탈이 유지될 수 있을지. 또 블루 쳐먹고 있는 것 같은데.
도저히 막을 수 없.
잘 가고 계속 까불락 대봐. 자, 끝났죠? 십칠 분 게임 새드. 자, 롤팬더가 빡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오케이 바리 Let's get it. 어, 그레이브즈 정글 실버에서 요렇게 하면 됩니다. 오케이 바리 잭더 바리 Let's go 바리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야이야호.